안녕하십니까, 마고입니다. 오늘은 채집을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자, 채집을 나가기 전에 사전 작업을 해야 됩니다. 바로 요리를 챙기는 것이고, 요즘에 제가 가장 많이 하는 거는 잘 안 쓰는 재료들을 챙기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사막맵에 있는 호감도 퀘스트 때문입니다. 안 쓰는 재료들을 주게 되면 이분들이 주기적으로 재료들을 주게 됩니다. 얼마나 효율이 높은진 모르겠지만 안 하는 것보다는 낫겠죠. 자, 다음으로는 횃불입니다. 이 횃불의 역할이 사실은 온도만 올려주는 역할인 줄 알았는데 맵을 밝히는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밤에 사용을 하시면 좀 더 멀리 있는 재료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NPC quest인데 이 퀘스트가 특수 아이템에 있습니다. 저도 사실 잘 몰랐어요. 근데 눌러보다 보니까 이 퀘스트들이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이걸 확인해 갖고 각 맵마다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산화폐를 모으는데 좀 도움이 되겠죠. 자, 다음은 사막맵에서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팁입니다. 모래폭풍이 오는데 내 주변에 동굴이 없다면 채널 이동을 이용해서 좀 더 빠르게 동굴 앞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랜덤적으로 위치가 이동이 되고 본인 채널이 포화 상태가 아니면 이동할 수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카드게임입니다. 저는 이거 귀찮아서 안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재료를 모으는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친구분들이랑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타 유저랑 모르는 유저랑 같이 하게 되면 생각보다 재료도 못 모으고 시간도 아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구분들이랑 디스코드를 해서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중에 좋은 팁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